겁나요.
서방거 닮았다고.
너무 신나. 겁나. 겁나. 아무리 해. 넣으려고 해도 안 나오더라고. 겁나. 안 나와.
좌우만 조금 흔들렸었어. 근데 아까 거는 막 이렇게 뱅뱅 돌아. 뭐가 차이 나냐? 십팔 센티미터. 아까 그거는 팔십칠 센티미터. 자, 십오 년도 사월 이십일 날에 화련 바깥의 지진 육 점 삼이세요. 진도가. 근데 진도 육 점 삼의 지진에 불과 이 정도 움직여. 오히려 사람들이 더 움직이세요. 아, 사람들이.
음. 근데 이분들 재밌을 거예요. 십 분 뒤에 내려가야지 지진 터졌다는 소식 이제 받아. 그러니까 위에서는 소식이 안 올라오니까. 이거 추 한 거. 그 한 줄에 스테인레스 실이 마흔여덟 개가, 마흔여덟 개가 안쪽에다가 감싸진 것이야. 그러니까 이 와이프 전체가, 전체가 팔백 개가 넘는 스테인레스의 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받쳐주고, 아, 위에서 잡아당겨주고, 밑에 받쳐주고. 아, 조금 있다가 우리 어차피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출항.
아빠랑 같이 짠. 이게 라이트를 켜면 야경이 안 보이고 라이트를 안 켜면 야경이.
대만 야경도 예쁘네.